가끔씩 초기 충치들은 진행되다가 멈추는 경우가 있기는 합니다. 그래서 정확하게 진단을 하는 게 제일 중요한데요. 그 표면이 탈락하지 않고 표면이 아직까지 intact하게 유지가 됐고 안쪽에만 충치가 좀 생긴 경우에는 입안에 이제 타액에 굉장히 건강한 성분들이 많아요. 그 성분들 중에서 좋은 성분들이 걔네들을 다시 재광화를 시키는 그 과정을 통해서 그거를 회복해주는 어떤 기전들이 있거든요. 구멍이 뚫리지 않고 아직까지 변색만 있다. 이거는 양치만 잘하시면 거기서 회복될 여지는 있고요. 근데 약간이라도 구멍이 뚫려 있는 게 발견된다, 혹은 저희가 치과에서 뭔가 어떤 기구들을 긁어봤을 때 뭔가 긁혀져 나오는 게 있다라고 하면은 구조가 벌써 푸석푸석해진 상태라서 그때부터는 이제 회복의 여지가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을 사실 정확하게 진단하는 과정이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다 보니까 정확하게 진단할 수 있는 곳에서 받게 되면은 아, 이거는 아직까지 지켜볼 수 있는 충치, 아, 요거는 바로 지금 치료가 들어가야 되는 충치, 이렇게 나눠서 하실 수 있으니까 그래서 꼭 정확하게 진단을 받아볼 수 있는 그 병원을 찾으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.